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마이크를 틀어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, 이번에 해볼 맵은 뭐 다른 맵은 아니고 좀 간단하게 좀 쉬운 그룹 탈출 맵을 준비했습니다. 뭐 팀은 어디 들어가던지 상관없는데 뭐 들어갈까? 아, 오케이.
Let's do this and get back in time for chow.
사실 대충 영상 보기는 했는데 좀 정확히는 잘 모르거든요. 일단 해볼게요. 문이 안 열리고 아무것도 안 먹히네요. 깨라고 만든 것 같죠 이거? 안 깨지는데? 찍으니까 깨지네. 오케이. 오케이. 이것도 깨라고 만든 거겠죠? 안 깨지는데? 저 안에 버튼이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 문이 안 열리는 걸 봐서는 여기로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아, 여기 있네. 네, 여기 들어가서 이 그룹도 상당히 좀 잘 만든 게 있는 것 같아요. 네, 안 열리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렇다고 이 밑에 버튼이 있느냐 하면 또 안 보이는 것 같고, 다시 돌아가야 되나? 어떻게 돌아가지? 아유, <laughs> 사다리 쓰는 거였네요. 좀 생각보다 좀 간단한데? 주변에 사물만 좀 잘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. 원래 없었는데 또 생겼죠. 이거 문은 닫히고. <clears throat> 버튼 안 열려있는데? 아, 이게 여기 갔다 와야지 이게 또 이렇게 열리는 그런 방식이군요. 아, 신기하네. 약간 맵 구현이 잘 돼 있어요. 되게 신기하다. 올라가면 또 뭐가, 어? 막혀있는데?
이런데 버튼이 있나? 어, 뭐야? 에? 헐. 뭐죠? <laughs> 내가 잘못 본 건가? 어허. <clears throat> 상당히 좀 괴이한데? 뭐야? 막 변해, 이게 맵이. 맵이 막 변형돼. 어, 뭐야? 뒤에 문이 없어졌어. 어? 뭐야 이거? 아, 그때 제가 갔던 그 공간. 거기서 이제 문이 열렸네요. 이제 거기를 다시 가면 돼요. 재밌는 맵이야. 아직 문은 안 열리고. <clears throat> 네, 상당히 재밌네요. 보통 마인크래프트나 그런 데서는 막 버튼 열리는 소리가 들림으로써 이제, 예, 뭐야. 버튼 누르는 소리가 들림으로써 이제 뭐 어디서 문이 열리는지 그런 걸 파악을 할 수 있는데, 이거는 그런 소리도 아무것도 안 나는데 맵만 쓱 바뀌니까 눈치채기가 좀 힘드네요. <clears throat> 대박이구만. 그래서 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? 뭐야? 이야, 좋네. 일로 가는 거겠지? 뭐야? 뭐지? 아까랑 똑같은 곳인데? 에? 에? 뭐야? <laughs> 뭐죠 이거? 잠깐만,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? 문밖에 없었는데 왜 여기서 계단이 생겨나는 거죠? 슉슉 슉 슉 슉 슉. 헐. <laughs> 와, 이거 뭐냐 이거? <laughs> 되게 어이없네 이거. 약간 마법의 방인가? 어, 뭐야? <laughs> 되게 문이 조그만데? 쏴보고 싶어지게? 네, 아무것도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거 화살표는 뭘 의미를 하는 걸까요? 뭐가 있을 텐데 말인데, 일단 문 좀 열어볼게요. 이렇게 문 열리고. 아, 저기네. 뭐야?
뭐야. <laughs> 내가 가면 문 닫혀. <laughs> 저기요. 이 사람 가지고 놀리는 거 아닙니다. 예? 안 닫히는데? 아이씨, 뭐야 이거. <laughs> 왜 사람 가지고 놀리는데? 뭐냐? 아씨, 빨리 가는데. 빠르게 가는 건 문제가 아닌 것 같고, 안 다쳐, 안 다쳐, 안 다쳐. 나 절로 가야 되나? 근데 이것 때문에 책상 위로 못 가는데? 와, 안 다쳐, 안 다쳐, 안 다쳐. 안 다쳐, 안 다쳐. 오오오, 들어왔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어이? 막 변해 이거. 신기하게. 그래서 여기 어떻게 해야 되죠? <clears throat> 그 맨 처음에 있던 문 열렸어요. 아, 이제 절로 가면 되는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신기해 이거 볼 때마다. 와, 진짜 이 구로에 이런 거 구현이 되는 게 너무, 너무 신기하네요 이거. 소리 없이 바뀌어. 아이씨, 진짜 저거 때려주고 싶네. 아, 나 저 벽 짜증난다. 그러니까 이 맵 자체가 날 골리려고 만든 맵 같아 이거. 가니까 다치는 거 봐라. 돌아가야 되는데 이 문이 안 열리네. 다른 버튼 숨겨놨나? 반응 없는데? 모시모시. 아무도 없는 것 같고요. 어떻게 열지? 와, 그냥 이거 화장실 안에선 절대로 절대로 못 열게 만들어놨네. 하, 나가야지 문이 열리는 거야? 야, 진짜 내가 운이 좋아서 이렇게 열리는 거지 아무것도 몰랐으면 화장실에서 한참 동안 헤매다가 왜 이렇게 문이 안 열리지? 이러고 있었을 건데. 야, 이 제작자 보소 이거. 안 될 뿐인데? <clears throat> 아무튼 탈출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나름 어렵진 않은 맵이었네요. 좀 사람 골리려고 만든 탈출 맵. 전 이런 맵을 좀 좋아합니다. 진짜 머리를 엄청나게 엄청나게 써서 갈 수 있는 맵이라던가 아니면 좀 엄청난 컨트롤 필요한 그런 맵이라던가 그런 건 별로 마음에 안 들거든요. 그래서 이거 누르면 되는 건가요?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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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.
아예 그로 꺼져버리네. 네, 일단 여기까지가 끝인 것 같네요. 예, 여기까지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